여러분들 안녕! miumin입니다. 저는 지금 국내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해외여행만 하다가 이렇게 국내 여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세종시예요. 지금 세종시에 제주도화라는 카페인데 제주도로 컨셉을 한 게 특징인 카페라고 해요. 여기 뒤에 돌하르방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군데군데 되게 제주도스러운 분위기의 그런 인테리어가 가득한데 한번 어떤 느낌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행룩은 편하면서도 유니크한 코디를 해봤어요. 여행룩이라고 너무 편하게 입는 것보단 개성을 살려서 이렇게 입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코드네임 룰라팔루자라는 브랜드의 옷들로 풀 착장을 해봤는데요. 모던하고 봄에 입기 좋은 롱한 길이감의 아우터와 헤어가 부착된 유니크하고 위트 있는 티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처음 보는 디자인의 옷인데요. <laughs> 옷이 뭔가 어려워 보이지만 오버핏이라서 쉽게 코디할 수 있고 티셔츠 한 장만으로 존재감이 확실한 것 같아요. 신발은 포즈간츠라는 브랜드의 로퍼인데요. 디자인이 너무 귀엽죠? 굽도 높아서 키도 커 보이고 색감도 예뻐요. 팬츠도 가벼워서 여름에 입기 좋은데 이렇게 끈 디테일이 있어서 팬츠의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같이 코디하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안녕! 지금 여기 이제 천안에 있는 예술의 전당에 왔어요. 차 타고 막 돌아다니다가 천안으로 왔는데 좋아하는 작가 전시가 하고 있다고 해서 전시를 보러 왔습니다. 에바 알머슨이라는 작가인데 행복을 그리는 화가예요. <laughs> 여기 뒤에 포토존이라서 여기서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트샵에 어떤 아트 상품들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트샵에 들어왔는데 이 뒤에 보이는 그림들이 제가 이번 전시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그림들이에요. 너무 귀엽죠, 그림들? 이 쿠션도 팔고 있네요. 여기 이렇게 머그컵도 종류별로 다 팔고 있는데 머그컵 귀엽죠? 핸드폰 케이스도 종류별로 팔고 있습니다.
뒤에 판화 작품들도 팔고 있는데 엄청 비싸요. <laughs>
이번 여행의 두 번째 데일리 룩은 깔끔하고 시원한 룩을 완성했어요. 검정색 반팔티와 흰색 와이드 팬츠를 매치했는데 챙이 넓은 bucket hat을 함께 코디해서 포인트를 줘봤어요. 이런 룩은 일상 속에서도 편하게 입기 좋죠. 블랙 컬러 반팔티는 디스커버리 제품인데요. 앞뒤에 로고 포인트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깔끔한 포인트 너무 좋죠? 흰색 팬츠는 아도로브라는 제품의 브랜드인데요. 살짝 와이드한 핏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모자도 아도로브 거고 챙이 넓어서 얼굴도 작아 보이고 와이어가 들어있어서 원하는 느낌으로 챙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클러치는 발렌티노, 신발은 퓨마 제품입니다.
오랜만에 전시회도 보고 어, 재밌는 국내 여행이었습니다. <laughs> 안녕! 역시 여행엔 호두과자죠. 휴게소 왔다가 호두과자 샀어요. 맛있겠죠? 음. 음.